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메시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주는 힘들지만 이렇게 가끔은 화면을 활용해서 하려고 합니다. 저는 말씀을 들을 때 노트에 쓰는 거를 이렇게 권면하거든요. 그래야 더 집중할 수 있고 생각이란 게 한번 꼬리에 꼬리를 물면 계속 밀고 걸고 넘어지잖아요. 그래서 메시지를 듣다가 뭐 다른 어떤 생각에 사로잡히면 갑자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그런 상황도 막 발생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말씀을 쓰면서 이렇게 집중하고 또 기록해 놔야 나중에 묵상할 때 기록한 종이가 있기 때문에 권면하지만, 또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면하지만 오늘은 좀 쓰는 것보다 메시지를 들으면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하고 좀 질문을 많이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나오시나요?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덮쳤죠. 특히 그 유럽, 인도, 미국은 저희 역대 지금까지 한국에 있었던 총 그 확진자 수가 그냥 몇 시간 만에, 하루도 아니고 한 3시간 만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인도는 뭐 하루에 막 7만 명, 8만 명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전 세계를 덮쳤는데 유독 유럽과 인도와 미국에 지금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 아마 이 코로나가 끝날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적어도 최소한 2, 3년은 지속되지 않을까. 뭐 백신들 여러 연구 결과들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될 수도 있을 것만 같아요. 지금 상황을 보면 현재 그 지구 온난화가 되게 심각하죠. 그래서 젊은 세대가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야 되는데 북극의 빙하들이 녹기 시작했어요. 빙하에 수천 년 전에 그 고대에 죽었던 동물들 또는 그 동물들의 사체나 아니면 그 고대에 있었던 바이러스들이 다 얼어 있대요. 북극 남극에 빙하 속에 갇혀 있는데, 근데 그게 지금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구 온난화가. 그래서 빙하가 녹으면서 그 바이러스들이 얼어 있다가 녹으면서 바이러스들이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꿈틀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뭐 암이나 질병보다 바이러스로 사람들이 많이 죽는 시대가 올 거다라는 이렇게 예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 지금 우리 교회가 많은 영향을 받고 있죠. 그렇죠? 불과 몇 개월 사이에 교회에 엄청난 변화들이 있어요. 여러분 본당에 가시면 아시겠지만 교회 본당에 이 앞에 칸막이가 설치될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렇죠? 전혀 예상치 못했고, 지정석이 있을 줄 누가 알겠어요. 그 지정 여기 앉으세요 하는 좌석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고, 교회 입구에서 열을 재고 <laughs> 자기 신원이 통과되지 않으면, 이렇게 정보가 확인되지 않으면 입장할 수 없고, 그게 불과 몇 개월 전 만에 전혀 예측되지 않는 거였잖아요. 그만큼 우리 교회에도 엄청난 변화가 찾아왔는데, 사도행전 1장과 2장에 보면 사도행전 1장 2장에 예수님이 하늘로 이렇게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모여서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잖아요. 거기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돼요. 그걸 초대교회라 하는데 사도행전의 구약 성경까지는 교회가 없었다가 이 사도행전부터 초대교회가 시작되는데 초대잖아요. 교회의 시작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교회에 이루어졌던 것들, 교회에서 행했던 것들이 지금 우리 현대에 살아가는 우리 교회의 본보기가 되는 모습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시작된 교회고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작했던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이기도 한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우리가 영적 지도자들에 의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이게 교회 안에서 행해져야 되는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도행전의 초대교회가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 우리는 영적 지도자 또 담임 목사님과 여러 부목사님들 통해서 느헤미야의 가르침을 받고 또 우리가 그것을 전달받고 지금 교회를 꿈꾸고 나아가고 있잖아요. 동일한 원리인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에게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는 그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 날마다 묵상하고 또 누려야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라고 돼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교제가 사도행전의 이 2장 42절에 이 교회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뗐잖아요. 교회 안에 이 교제가 꼭 필요하고 이루어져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단순히 여기서 뭐 친교 활동, 사교 활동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걸 뛰어넘어서 서로 뭐 온전히 이렇게 연합하고 종이랑 종이를 이렇게 풀로 붙이면 완전히 연합되잖아요. 그것처럼 교회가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아래 여러 지체들이 완전 하나로 연합되는 그런 걸 말하고 그게 또 교회인데, 근데 지금 이 코로나 상황으로 지금 우리 서로 소모임도 힘들죠. 교회에서 취식도 못하게 하죠. 오늘 점심에 서경이를 만났는데 서경이가 점심시간 이렇게 길었냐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교회에서 밥도 안 주고 하다 보니까 점심시간이 이렇게 길었나? 이런 생각도 들죠. 마스크 벗는 것도 안 되죠. 서로 터치도 자제하죠. 교회 입구에서 조금만 붙어 있으면 장로님들이 거리두기 하라 하죠. 물론 여러분 바깥에서 뭐 마실 거 다 마시고 <laughs> 할 거 다 하는 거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어느 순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우리가 뭐 이게 꼭 연합을 이루어내는 것만 아니지만 그 기초 시작에 뭔가 힘든 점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Think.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이전에 우리는 뭐 대학 청년 연합해서 선교사님 초청해서 같이 선교사 초청 예배도 함께 드렸죠. 이때 가득 메워서 따닥따닥 붙어서 서로 사진도 찍고 교제도 했죠. 여러분 대학부 자체 수련회 가서 말씀도 듣고 또 게임도 하고, 그쵸, 예배도 드리고 같이 먹기도 하고 물놀이도 아주 재미지게, 뭐 이 물놀이 사진 다른 사진을 보니까 아주 추한 사진들이 많더만요. 제가 <laughs> 아주 <laughs> 건강한 사진으로만 추렸습니다. <laughs> 함께 우리 뭐 벚꽃놀이도 가서 같이 야외 활동도 했죠. 뭐 포럼의 밤이라고 해서 함께 모여서 밥도 먹고 밤늦게까지 포럼하고 같이 뭐 작성해보는 시간, 또 새벽기도도 같이 가는 시간, 또 우리 장로님 댁에 가서 이렇게 미션홈도 함께 하고 또 장로님 말씀도 듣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때로는 그 지부랑 연결돼 가지고 뭐 감사 힐링 봉사단 꾸려서 이렇게 봉사활동도 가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 아직도 못 잊고 있는 그때를 그리워하고 있는 우리 지아가 특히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 종종 SNS에 <laughs> 올라오는데 유럽 비전 캠프를 무려 작년에 다녀왔어요. 먼 과거가 아니라 19년의 일. 물론 저는 이때 없었지만 아직도 여러분이 유럽 얘기를 하는 거 봐서는 한 번은 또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마음 놓고 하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렇잖아요. 대학 사역은 말씀에 뿌리 내리는 어떤 제자 사역과 함께 먹고 또 모임하고 뭐 놀러 가고 이게 다거든요. 실은 그때가 대학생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인데 이런 공동체적인 문화가 우리 안에 깨져버린 거예요. 지금 호남지부도 완전 어려워요. 여러분 호남지부 대학 전도학교죠. <laughs> 줌으로 하기 때문에 모이지 못하니까 서로 교회도 다른데 비대면으로 하는데 얼마나 이게 잘 원네스가 되겠어요. 지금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인데 그런데 초대교회는 분명히 사도행전 2장 42절에는 분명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함께 모여 기도하고 힘썼는데 왜 지금 우리는 이것에 제한을 받게 되었을까? 이 코로나가 하필 2020년에 창궐해서 심지어 우리 예배까지도 이렇게 위협하는 상황인데 대학부 현장 예배가 또 언제든 다시 줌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언제든 다시 폭발하면 이 힘들게 모였던 렘넌트국 모든 예배들이 다시 줌으로 해야 될 수도 있고, 지금 본당에 오늘 뭐 300명 가까이 와서 가득 찼는데 다시 10명밖에 못 들어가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이 정말, 근데 사도행전의 이 부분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다운 교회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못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고 우리가 뭐 측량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이 있지 않을까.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얼마 전에 한 연예인의 그 갑질 논란이 있었죠. 저도 팬이었는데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뭐 저는 뭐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뭐 어떤 편가르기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안타까운 거예요. 한 인생이. 왜냐하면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현실은 가장 인기 있는 탑 아이돌이잖아요. 가장 이쁘다고 불리는 탑 아이돌인데 사실은 그 사람이 오랫동안 이렇게 갑질을 해왔던 거예요. 뭐 본인도 인정하고 사과를 해버렸잖아요. 물론 그 사람에 대해 뭐 따뜻한 사람이다, 아니다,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 뭐 여러 아니다라는 주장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근데 이 진실은 뭐냐면 모든 인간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나서 계속 문제가 평생 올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게 진실이잖아요. 이 사람이 그냥 아이돌이었고 그 사람의 성격이 그랬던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인간 자체가 사단의 노예로 종노릇 하면서 평생 동안 이 굴레 속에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인생인 거예요. 더 깊이 들어가서 그 영적 사실은 배후에 어떤 사단이란 존재가 있고 이 존재가 어떻게 인간을 요리하는지, 가장 사람을 그 명예욕이 인간에게 좀 중요한 욕구래요. 그래서 가장 사람을 최정상 높이 꼭대기에 올려놓은 다음에 거기서 확 무너뜨리는 거예요. 아주 미끄럽게 기름 발라가지고. 왜 법무부 장관이며 뭐 민정수석 이런 사람들이 왜 거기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확 미끄러지는지, 대통령이 왜 자살하고 서울시장이 왜 자살하고 왜 전국 시장들이 다 성추행에 휘말리며 기업 회장들이 왜 사건 사고에 연루되고 그 재벌 2세 3세들은 다 마약에 휩쓸리냐, 왜 연예인이 가장 꼭대기에 있다가 어떤 사건이 있으면 계속 미끄러져요. 불과 이 연예인만이 아니라 수많은 연예인들이 정상에 있다가 자꾸 내려오잖아요. 그 배후에 누가 있는가?
여러분 그 영화 타이타닉 아시죠? 아주 잘생긴 디카프리오 20대 시절 <laughs> 지금은 아저씨가 다 됐던데 과거에 정말 잘생겼었는데 이 영화에 타이타닉에 배가 이렇게 바다를 순항하다가 빙산이 보인 거예요. 근데 그 빙산이 빙산의 일각이라는 표현도 쓰잖아요. 바다 위에 보이는 거는 아주 조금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배에서 본 바다의 빙산은. 그래서 그 밑에는 이 엄청난 빙하가 숨어 있는데 근데 위에 있는 빙하가 작게 보이니까 이 배가 아 그냥 지나가도 되겠다. 저걸 부딪혀도 되겠다 하고 그냥 들이받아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배가 이 엄청난 규모의 빙하에 들이받은 다음에 배가 침몰하기 시작하잖아요. 그 모습처럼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시대 상황 속에 우리 눈에 보이는 것, 또 뉴스에 나오는 모든 기사나 사건들이 지금 일어난 일들은 전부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뭐 거짓은 아니잖아요. 사실인데 빙산의 일각처럼 그 깊은 내면에 우리가 영적 사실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이번 주 말씀 여러분 그 말씀 캠프 하면서 묵상하셨죠. 깨진 유리창의 법칙. 첫 주차 미션이었는데 깨진 유리창의 법칙에 그 담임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런 부분이 나와요. 영적인 부분에 구멍이 나 있는데 그것을 보고 회복하지 않으면 어느 날 돌이키기가 쉽지 않게 됩니다. 내 안에 영적인 구멍이 뭔지, 영적인 빈 곳이 뭔지, 우리 이번에 비대면으로 전환되고 교회가 잠시 멈추고 스탑할 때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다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동안 얼마나 무감각하게 종교생활을 했는지, 나는 그동안 예배를 얼마나 습관처럼 드렸는지, 우리가 이런 비대면 상황 속에서 나는 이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얼마나 많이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서지 않고 내 편함과 편리함에 취해 있었는지, 이때 느헤미야가 영적 사실을 본 거예요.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타서 백성들이 능욕받고 짓밟히고 있구나. 이걸 느헤미야가 본 거죠. 그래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잖아요. 지금 이 시대에 교회와 성도들이 정말 이 뉴스와 세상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무시받고 능욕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많은 기독교인들이, 우리 렘넌트들은 사단이 심어놓은 문화에 완전히 함몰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 게임 개발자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게임이 이렇게 안 좋은 줄 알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 게임을 개발을 하느냐. 근데 그 개발자 한 분이 나는 이 게임을 개발하지 않으면 내가 먹고 살 게 없다.
이 게임 하나 만드는 게 그냥 자기의 생사 그게 갈림길이 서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을 미친 듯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후대들을 마음을 다 뺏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완전히 지금 이 아이들의 이 게임과 또 흑암 문화에 24시 될 수밖에 없는, 게임이 잘못됐다가 아닙니다. 그 안에 이 게임만 하도록 만드는 그 개발자의 그 깊이 들어가 있는 사단, 온전히 24시간을 여기에 빼앗길 수밖에 없는 그 문화를 만들어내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혹시 우리도 우리의 빈 곳을 바라보고 우리의 구멍을 바라보고 성벽을 재건하길 원하시지 않나. 그 어떤 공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어떤 성벽을 만들길 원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성벽을 재건하고 또 오늘 강단 말씀을 통해 나왔죠. 이 성벽을 재건하며 포로된 자들이 왔을 때 하나님이 이들의 모든 이름들을 기억하셨다. 우리가 지금 비록 우리가 능욕받고 짓밟히고 있지만 우리의 이름이 이 성경과 또 하나님 앞에 기록될 수 있다면 로마서 12장 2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란 말은 this world라 해가지고 영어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세대라고 표현했지만 결국은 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말하고 이 시대를 말하는 건데 사단이 원하는 건 뭐죠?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이 세상에 묶어놓는 거예요. 그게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내 마음을 묶여놓고 세상이 우리 생각에 붙잡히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부터는 진리가 무엇인지 관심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린 더 이상 질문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완전히 우리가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상과 이 시대를 본받지 말아라. 지금 우리는 자꾸 이 세상 것을 본받으려고 하죠. 이 시대 흐름을 따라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솔로몬 잘 아시죠? 솔로몬은 첩이 1000명이었어요. 그 첩이 1000명이니까 아내를 하루에 한 명씩 만난다 하면 자기 순번이 거의 365일을 1년이라 치면 한 3년에 한 번씩, 그러니까 아내를 한 명씩 솔로몬이 밤마다 만난다 하면 자기 첩으로 온 자기는 한 3년에 한 번 솔로몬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꼭 하루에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만난다는 보장이 없겠죠. 솔로몬이 자기가 가장 예뻐하는 사람과 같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첩들이 솔로몬이 너무 지혜 있고 똑똑하다 보니까 주변 모든 그 종족들이 솔로몬한테 자기 뭐 공주들, 자기 딸을 솔로몬 이 이스라엘 나라로 보낸 거죠. 공주로, 그러니까 첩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동맹국을 맺으니까 우리나라는 솔로몬과 연합군이니까 우리나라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우리나라는 너와 우리 사이는 굳건해, 이렇게 됐는데 첩이 이렇게 많고 솔로몬이 완전 지혜로운 사람이고 완전 그 당시 모든 이스라엘로 자기 공주를 보낼 정도면 그때 이 시대의 최고 강대국이었잖아요. 근데 이 솔로몬이 후에 인생 말년에 뭐라고 했냐면 말년에 전도서를 쓰거든요. 시잠전에 있는 전도서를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쓰는데 그때 한 말이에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 가졌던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굳건히 지킬 수 있었던 솔로몬이, 다윗이 준비해 놓은 성전 건축을 자기가 이어받아서 성전을 솔로몬 성전이라 불릴 정도로 성전을 완전히 세웠던 솔로몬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전도서 12장 1절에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 우리 대학 청년 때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너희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해. 그게 다인 거야. 모든 인생은 헛되고 헛된 거야. 창조주를 기억하는 거야. 지금 우리는 이 시대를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젊은 시대가 창조주를 바라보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 교회는 인구 고령화가 오듯이 교회도 점점 고령화가 되고 있죠. 젊은이들이 교회를 나오고 있지 않고 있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죠. 심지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죠. 심지어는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죠. 더 이상 이 젊은 세대들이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는 세대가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만이라도 대학 청년 때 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창조주 안에는 다 들어가 있어요. 창조주잖아요. 우리는 피조물이고 창조주란 단어를 묵상하면 할수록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2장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받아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교제하고 오로지 떡을 떼고 뭐 기도하고 다 했는데 그 이전에 전제 조건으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말씀은 붙잡지 않으면서 말씀은 무시하면서 진리가 무엇인지 관심도 없으면서 서로 교제하는 거, 모이는 문화만 신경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 없으면서 체육대회 하는 거, 노는 거, 모이는 거, 함께 즐기는 문화들, 함께 뭐 서로 교제하는 거에만 관심 갖지 않았나? 서로 남과 내가 친해지고 이야기하는 것만 관심 갖지 않았나? 성도들이 왁자지껄한 것만 교회가 관심 있고, 교회가 이 성도들이 많이 모이는 부흥에만 관심 있고, 혹시 그러고 있지 않았나? 그래서 하나님이 애초에 이것들을 다 배제시키고 사도의 가르침만 받아라 라고 말하고 계신 것도 같더라고요. 제가 그 깊으신 뜻은 헤아릴 수 없지만 코로나로 인해 홀로 있는 시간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고요하고 빈 시간이 정말 많이 늘어났고, 반대로 우리가 이때 진짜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또 이 코로나가 닥쳐오면서 많은 렘넌트들이 이렇게 힘들고 또 교회와 멀어져 있고 본인의 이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가 됐고, 예배는 한번 와서 깔딱 앉아서 그냥 가버리는 세대가 오기도 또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사도행전 2장의 말씀처럼 정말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이 말씀에 사로잡히는 시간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교회에서 주신 미션들을 우리가 잘 수행해 나간다면, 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는 주일 예배와 강단 말씀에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담는다면 또 하나님이 언젠가 다시 뒤에 거를 다시 회복시켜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포럼했으면 좋겠어요. 서로 팀별로 코로나의 상황 속에 나는 어디에 서 있는지, 나는 어디에 서 있었을까? 그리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이런 시대가, 이 시대가 계속 지속이 될 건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나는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면서 뭐 2월부터 지금 이 상황이 지속됐죠. 나는 어디에 서 있었는지 이렇게 질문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귀한 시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또 예배가 다시 회복되고 또 많은 모임들이 다시 회복되려 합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가 중요한 본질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고백할 수 있는 대학부가 되게 하옵소서. 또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